안녕하세요. 저는 오십 대 여성으로서 한 집안의 요양보호사 겸 가정부로 일하고 있는 이혼한 유라입니다. 남편과의 성격 차이로 이혼을 한 지는 십오 년 정도 지났는데요. 워낙에 어린 나이에 이혼을 해서 그런지 그동안 여러 사람으로부터 청혼을 받아보기도 하고 친오빠도 그렇고 친척들이 중매도 많이 해주더라고요. 그러나 저는 전 남편한테서 당한 걸 생각하면 남자에 대한 모든 미련을 버리고 혼자 행복하게 살기로 작정을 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재혼에 대해서는 아무런 욕심이 없었습니다. 이혼할 당시 다른 사람들 대부분이 엄마가 자식을 리고 가는 곳도 많았으나 저희는 꼭 전 남편이 데리고 가자고 해서 저희 집 안에서도 재혼을 하더라도 자식이 없는 게 낫다고 생각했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그냥 홀몸으로 결혼 생활을 끝내게 되고요. 요즘은 이런 게 크게 흉볼 일이 아니라서 괜찮겠지만 당시만 하더라도 다니던 직장도 이혼녀라는 편견 때문에 더 이상 출근할 수가 없어 사표를 내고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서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이렇게 살고 있던 어느 날 제가 혼자서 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요양보호사 선배 한 분이 소개를 해준 집이 있었는데요. 그 집은 고령으로 인해 정부에서 인정한 등급을 받아 요양보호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고 남자가 교통사고로 인해 몸이 불편하다고 해서 약간의 도움만 필요한 젊은 남자의 집이었습니다. 그 남자는 원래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침대에만 누워 계시기 때문에 일이 바쁘지도 않고 병원에서도 한 번씩 방문을 하는데 병원에서 간호진들이 따라와서 부축을 하고 구급차도 오기 때문에 큰 신경은 쓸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간단한 집안일 정도만 하면 되는 집이었죠. 그래서인지 부인도 남편이 경영하던 회사를 경영해야 하니 가정을 돌볼 시간이 부족하여 할 수 없이 가정부가 필요했던 것이었습니다. 애들은 전부 외국에 유학 중이었고요. 저는 처음에 제 나이와 비슷한 남자를 간호하고 가정부까지 한다는 게 내키지 않아 거부감이 들었지만 모수도 제법 많이 주고 거주할 수 있는 아파트까지 빌려준다는 말을 흔쾌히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혼하고 혼자 사는 것보다 그곳에서 아파트도 사용할 수 있다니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분이 사는 아파트는 목탁층으로 완전 운동장 같은 아파트였고 저는 같은 아파트 단지 내에 평소가 좁은 아파트에 거주할 수가 있었답니다. 실제로 보니까 집이 더 좋더라고요. 비록 짧은 시간이고 제가 돈을 주고 매매한 집도 아니지만 혼자 지내기에는 너무나도 충분한 집이었습니다. 더군다나 관리비를 비롯한 모든 세금도 그 집에서 납부를 해주니까 저는 몸만 들어가서 살면 될 정도로 혜택이 괜찮았습니다. 그렇게 처음 그 남자의 집으로 출근을 하게 됐는데 집안의 모든 장식품이나 가전제품들이 아주 최고급이었고 비싸 보이는 그림도 있고 보석 같은 커다란 돌도 있었는데 잘 모르지만 제 직감으로도 아주 비싼 것 같았습니다.
사업으로 제법 크게 성공한 사람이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나 그렇게 비싼 것들이 가득 들어있는 집임에도 불구하고 가정부 없이 사모님이 집을 관리해서 그런지 청소 상태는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여기저기에 먼지가 뻘게 쌓여있는 것만 봐도 청소를 안 한 것이 역력하더라고요. 저는 사모님과 대화를 하고 환자라는 남자 사장님도 만났는데 침대에 누워있고 앉아있어서 그렇지 정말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는 건장한 중년처럼 보였습니다. 사모님도 저를 보시더니 성격도 좋고 일도 잘하실 것 같다면서 자기 남편이 불편하지 않게만 해주신다면 보장은 충분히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몸매도 그렇게 날씬하게 잘 빠지지 않고 조금 통통한 편인데다가 얼굴도 예쁜 편이 아니거든요. 그래도 좋게 봐주셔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출근 시간은 굳이 제약이 없고 사모님이 돌아오실 때까지 자유롭게 근무하면 되는 형태였죠. 게다가 제가 지낸 아파트도 평소만 작은 같은 동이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출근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었습니다. 제가 지내는 방 역시 특별히 애로사항은 없었고 제가 머물던 집을 정리하면서 생긴 돈으로 재테크도 좀 할 수 있어서 금상첨화였어요. 사장님은 교통사고로 몸이 불편해서 거동은 어렵지만 음식을 먹는다거나 말이나 생각은 정말 정상인보다 더 훌륭해 보이는 분이셨습니다. 가끔씩 이야기할 기회가 있을 때마다 많은 대화를 나눴는데 사람이 정말 멋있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사면서 이런 남자를 만났어야 했는데 하는 그런 아쉬움이 드는 남자였죠. 사장님이 아무거나 잘 드시기 때문에 어떤 음식을 하더라도 재미가 있었고 덕분에 저도 지금까지 먹어보지 못한 고급 요리를 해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음식의 재료부터가 남다르니까 어떤 요리를 해도 작품이 나오더군요. 게다가 음식 재료 같은 경우는 직접 시장에 가서 살 필요 없이 수시로 배달해 왔는데 정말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과는 너무나도 다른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집안에서 그렇게 할 일이 없을 때 저희 집에 가서 조금씩 쉬다가 올 때도 있었고 그게 아니라면 사장님과 앉아서 커피를 마시며 말벗이 되어주기도 했어요. 처음에는 낯설고 불편해하셨던 사장님과의 관계도 시간이 지날수록 서로에게 익숙해지고 그렇게 몇 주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사모님은 남편의 사업 때문에 계속 일을 했고 저랑 사장님 둘만 집에 남아있으니까 저도 모르게 사장님이 조금씩 남자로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살면서 이렇게 괜찮은 남자와 오랜 시간을 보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정말 떨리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사장님께 간식을 드리기 위해 방문 앞으로 갔는데 방 안에서 뭔가 이상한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평소에는 방문을 완전히 닫아놓고 계실 때가 많은데 그날따라 이상하게 약간 열어둬서 소리가 더 잘 들렸죠. 그런데 문틈 사이로 사장님의 이상한 행동이 보였습니다. 바지를 내리고 손을 위아래로 흔들며 혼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더라고요. 게다가 저도 모르게 눈이 가서 그만 사장님의 소중한 걸 보게 됐는데 정말 놀라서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사실 몸이 불편해서 그렇지 그것까지 문제 있는 건 아니잖아요. 정말 어마어마하고 거대하더군요. 저도 음악에 남자를 안 만나고 살아서 그런지 그게 더 크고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그 뒤로도 사장님 혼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장면을 몇 번 목격하게 됐는데요. 그 뒤로 이상하게 사장님이 저에게 물질적으로라도 잘해주려고 신경을 쓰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잠 보러 갈 때도 카드를 주시면서 제 옷도 사입고 집에 필요한 물건도 좀 사고 그렇게 편하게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두 달 정도가 되었을 때 사장님께 간식을 드리니 같이 앉아서 먹자고 해서 자리에 앉게 되는데요. 오늘 마누라가 출장을 가서 안 들어올 거라는 이야기를 하고 사장님이 와인을 한 잔 가져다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사장님과 간식을 먹으면서 간단하게 와인을 한 잔 하게 됐는데 하필이면 사장님의 아랫도리가 뭔가 불룩하게 솟아오른 걸 보게 됐죠. 사장님은 일부러 그런 걸 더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순간적으로 지난번에 문틈 사이로 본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사실 저도 이혼한 후 남자 곁에는 가본 일이 없었으므로 묘한 감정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장님이 와인을 한잔 하시면서 실수로 중요한 부분 위쪽에 쏟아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실수인지 고의로 한 건지는 알 수 없지만 일단은 태어난 척하고 수건으로 사장님이 중요한 곳을 닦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사장님이 웃으시면서 제 손을 잡고 천천히 자신의 중요한 곳으로 갖다 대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가만히 사장님의 물건을 손으로 느꼈는데 사장님이 갑자기 팔을 확 잡아당기더니 아예 바지 안으로 손을 넣더군요. 저는 솔직히 너무나도 많이 당황했지만 이 나이에 그런 걸 모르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이 상황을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그러나 사장님이 몸이 불편하시니까 무언가를 제대로 할 수 있을까 걱정되더라고요. 하지만 제 상상과는 아주 달랐습니다. 사장님이 직접 무언가를 할 수는 없었기 때문에 제가 사장님 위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움직였는데요. 워낙에 엄청난 물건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사장님은 가만히 누워 있기만 해도 충분하더라고요. 저는 사장님을 홍콩으로 모시기 위해 아주 열심히 땀을 흘리며 움직였고 결국 사장님은 엄청난 것을 품어내셨습니다. 그래서 정성스럽게 닦아줬죠. 처음에는 너무 긴장해서 제가 제대로 즐기지 못한 것 같았지만 그 뒤로도 계속해서 사장님과 사랑을 나누다 보니까 정말 행복했습니다. 조금씩 사장님의 물건에 익숙해진 저의 아랫부분도 오랜만에 맛보는 어마어마한 물건이 들어오니 활화산처럼 화산이 용솟음쳤으니까요. 사장님은 틈틈이 저에게 너무 미안하고 고맙다면서 오랫동안 참아와서 힘들었는데 덕분에 이렇게 기절할 만큼 행복한 감정을 느끼게 됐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이번에는 사장님이 비록 허리는 말을 듣지 않지만 능수능란한 손으로 저를 몇 번이나 홍콩으로 보내줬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안달리나 결국 사장님을 눕혀놓고 제가 올라가 사장님이 그 큰 물건에다가 방화를 지었죠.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다 싶더라고요. 그러나 그 문제가 발생했어요. 사모님이 뭔가 눈치를 채셨는지 당분간 사모님이 직접 사장님을 간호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며칠간 일하던 사모님의 간호가 일주일 동안 이어져서 너무 불안했는데 결국에는 제가 다시 사장님을 모시게 됐고 지금까지 저희는 조심스럽게 사랑을 나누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정말 남녀간에는 알 수 없는 일이 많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사장님은 매번 저 때문에 행복하다고 말하지만 사실 저도 사장님 때문에 너무나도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돈도 많이 모았고 이렇게 괜찮은 남자와 행복한 시간을 보내니까 십 년은 더 젊어지는 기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